Food good for usa na siguro usa ka bulan ni. Another core vaccine. Another core vaccine for dog. Yes, sir. Iron is very important for to prevent anemia, no? Now, how do we know if
Sa ngiti pa lang ay kita mo na kapag patalon-talon pa dahil sa Alpha Pro. Masustansya malasa, kaya't lusog sigla siya.
이게 지금 사료회사에서 행사하는 것 같거든요. 영양제도 있고.
Masustansya malasa,
이거는 뭐 공짜로 준대요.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 쓰면 공짜로 주나봐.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 얻었어요. 이건데 지금 여기 사료 티셔츠 이건 누가 입을 수 있어?
So, we have adult hatag ni niya 5 kilo
이거랑 애기 샤로랑 몇 개 줬네요. 공짜예요. 그냥 받았어요. 이게 한껏 꾸민 강아지. 알라. 아이 귀여워. 귀여워. <laughs> 너무 인형 같다 진짜. <laughs>
Chocolate usa na 5 ka kilo na na siya. Congratulations. Basta, istorya sa ako para okay. Another.
Basta-basta may mga seeds, bawal.
Okay.
Grapes?
Okay. Grapes now.
이거 뭐야?
Pila ka mo imo ma'am? Tulo. Oh, congratulations. Thank you, thank you. Two product lines, which is care, maintenance, and Alpha Pro.
공룡 공룡 어디로 공룡. <laughs> 아이들 천국입니다 여기는. 근데 지금 비수기라 그런지 한국인들이 아예 없네. 이거 민지 어릴 때 많이 했었는데 민지는 지금 뚱뚱해서 못하겠죠? 5분이 150페소, 10분이 200페소네요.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른들도 많네. <laughs> 아, 신기하다. 어른들이 하는 거 신기하다. 어른들이 많아. 이것도 빌리는 건가 봐요. 이런 거 처음 봤네 나 오늘 여기 와서. 아, 타고 싶다. <laughs> 넓으니까 이렇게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네. 이게 쿠폰이거든요. 오락실 쿠폰. 이걸 포인트로 바꿔서 뭐 사는 거야. 얼라! <laughs> 얼라! 엄청 많이 했네 이 아이. 아빠도 엄청 많네. 저거 저렇게 접어서 나중에 바꿀 수 있거든요. 일요일이라 진짜 도떼기 시장 같네 오늘. 볼링장에도 사람 엄청 많고. 축복아 사진 한번 찍자.
앉아! 앉아! 앉질 않네. 사진을 못 찍겠어. 이게 포토샵인데. <laughs> 여기는 한국으로 치면은 여행사거든요. 조그만? 이런데 또 처음 봐가지고 보려고. 패키지 여행. 제가 겨울에 저 지금 대만 가려고 알아보고 있거든요. 지금 타이완 여기가 529불이네. 3박 4일. 여기서 대만 가는 게 가까워요. 2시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직항이 있어요. 그래서 세부에서 대만을 여행을 많이 가거든. 근데 뭐 저희 같은 사람 패키지 못 가겠죠? 답답해서. <laughs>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축복이 괜찮다 그래서 왔어요. 물어보고. 안고 있어야 돼, 얘는. 가. 얘가 오면 어디 뭐 제약이 많아. <laughs> 축복이 이렇게 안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You want reflex foot massage?
말 시켜. 아, 여기는 참고로 저기 장애인 분들이 아니시네. 테라피사들이 원래 200이면 다 청각이나 시각 장애인들 분들이 하시거든. 민지가 지금 친구들 만나러 갔고요. 저는 여기서 한 3시간 대기 타는 거거든요. 데리고 가야지 집에 갔다 다시 오기가 너무 멀어. 거리가 시사이드는. 그래서 지금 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마사지 받고. 근데 아까 준 거에 보니까 간식이 있네요. 축복이도 하나 주려고. 얘도 지금 너무 힘들어해. 기다려. 먹어. 맛있어? 확실히 SM 씨사이드가 커가지고 행사하는 게 많아요. 엄청 넓으니까 오늘 또 뭐 이거 공룡 뭐 하네, 다이노. 이게 자주 바뀌어요, 행사가. 그래서 와 보시면 항상 뭐 하기는 해. 많이 해.
Hi there!
사람들도 너무 많아.
Hope you enjoyed the video.
애기들 다 모였어. 세부 애기들.
Subscribe to our channel and be the first to see our latest videos. Click here to subscribe.
엄청 잘 해놨죠? 필리핀이라고 생각이 안 되지. 이렇게 오면은. 이런데 보면은. <laughs> 애들만 좋아하는 건 아닌가 봐. <laughs> 어른들도 많네. 예쁘다. 움직여요. <laughs> 아까 본 공룡무리들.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SM몰에 있는 브라우니 맛집이 여기도 있네요. 여기 맛있어요. 한번 사 드셔보세요. 그렇게 많이 안 달고. 근데 가격이 싸진 않아요. 되게 조그만 브라우니거든? 근데 개당 한 800원 하니까.
3층에 오셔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통로가 있거든요. 이게 야외 정원인데 여기도 괜찮아요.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바람이 설설 불고 좋네요.
No. Where's your dog, Iggy? Hello.
아, 시원하다. 지금 축복이가 엄청 힘들어요. 노견이라서 오래 못 걷거든. 근데 오늘 지금 거의 한 3시간째 지금 방황하고 있어. 그리고 이거는 정말 따끈따끈한 소식이거든요. 얼마 안 됐어. 일주일 됐나? 소막이라는 그 Korean 뷔페집이 생겼어요. SM 시사이드에. 보시면 엄청 깔끔해. 저도 얘기만 들었지 와보지는 않았거든요. 엄청 커요. 그리고 이게 밖에 야외 테라스 쪽으로 나오셔야 돼. 몰 안에 있긴 한데 밖으로 나오셔야 돼. 엄청 크죠? 안에 좀 찍고 싶은데 지금 축복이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뭐 한식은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게 맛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왜 대가나 이런 데 가도 사이드로 한식이 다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필리피노들이 많이 와요. 필리피노들이 그 한국 음식, 한국 문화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 또 의외로 많이 와서 한국인보다 장사가 잘 될 것 같아. 다 로컬 장사로 해야지 돈을 번다고 하더라고요. 가격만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promo는 하는데 이건 언제까지 하는지 모르겠고, 지금 평일 lunch가 799, dinner가 999, kids는 10살까지래요. 599. 주말은 다 999. 그러니까 지금 디너 기준으로 25,000원인데 얼마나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네. 들어가서 영상만 찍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한국 사장님이시거든요. 되는데 5시 반까지가 break time이래요. 그래서 5시 반에 오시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는데 만약에 혹시 거기 그때까지 여기 있으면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어쨌거나 엄청 넓고 깔끔해요. 이게 입간판인데 보시면 치킨, 보쌈, 떡볶이, 소고기인 것 같기도 하고 김밥, 뭐 비빔밥 이런 류네요. 근데 1000페소의 값어치를 할지는 모르겠네. 한번 나중에 한번 와볼게요. 요 바깥쪽으로 아시죠? SM 시사이드는 음식점이 바깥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몰 안에서 찾지 마시고 몰에서 밖으로 나가는 쪽으로 나오시면 음식점이 엄청 많아요. 레스토랑이.
여기 피규어 샵이 있네요. 이 안쪽으로는 저는 잘 안 들어오는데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돼. 그러면 피규어 샵이 있는데, 와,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하겠는데? 민지도 여기 데리고 오면은 뭐 사겠는데요? <laughs> 가격이 얼마지? 한번 볼까요? 근데 희귀템 이런 게 있어야지 장사가 되는 거 아니야? 오, 이런 거 희귀템인가? 아닌데? 장당 뭐 300페소면 희귀템은 아니잖아요. 이 종류가 엄청 많아. 가격 하나만 물어보고 싶은데, 한국 배우들, 한국 가수들도 있네. <laughs> 장당 100이면은 2,500원이니까 비싸진 않네. 뭐 이런 거는 500이네. 12,000원. 저 농구 잘 몰라가지고. NBA라고 써있어요. 700도 있어. 2만원. 이분 누구야? <laughs> 운동선수인가봐. <laughs> 도통 모르겠네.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좋아하겠다. 얘는 다 NBA네. 물어봤는데 이거 하나 2,500페소래요. 6만원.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얘 이런 거 670. 한 2만원 돈 하는 거네. 제가 제일 비싼 게 뭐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7,000이면 7,000이거든요? 아, 이거? 이게 뭔데 7,000이야? 아, 이거 뭐 게임하는 건가? 7,000이면은 18만원이거든요? 아, 이게 제일 비싸대요. 7,000페소로. 지금 민지를 제가 3시간 반 정도 기다렸거든요? 너무 안 끝나서 전화해봤더니 앞으로도 2시간이 더 걸린대요. 그래서 집에 그냥 가려고요. <laughs> 같이 온 친구가 있는데 그 부모님이 어차피 택시 타고 가신다고 태워준다 그래서 그럼 진짜 가라 그러지. 아, 짜증나 죽겠네. 이게 일상이에요. 여기는 몰이, 저희 집에서 몰이 너무 멀고 특히 SM이 너무 멀어요. 시사이드가. 다른 데는 그나마 가까운데, 그래서 오면 여기서 대기를 해야 되는데 아이들은 뭐 기다리는 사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3시간 반 기다리다가 그냥 집으로 혼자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도 힘들고 축복이도 힘들고. 그럼 집으로 돌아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